아무래도. 어?
Qui est-ce?
누구세요? 어? 아이씨. 뭐야? 어? 어? 열쇠를 열고 들어온다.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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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어? 어? 아니, 막으라니까 열어버리네? 근데 아무도 없어. 1917년 7월 12일 일기장에게 내 친구 엘버트를 포함한 몇몇 아이들은 수술을 위해 떠나야 했어. 매들레인 수녀는 아이들의 기분이 나아지도록 돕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나는 왜 그들이 수술을 위해 그렇게 멀리 가야 했는지 이해할 수 없어. 그들은 아파 보이지도 않았어. 수술 외에 이 아이들은 일정 기간 동안 특실에 격리된 채로 있어야 한다고 들었어. 퀸텐이라고 해. 정말 무서워. 내 친구 엘버트가 떠나가서 슬퍼. 엘버트가 빨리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래. 매들레인 수녀는 아픈 아이들을 돌보느라 매우 바빠. 나는 매들레인 수녀님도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매들레인 수녀님은 우리에게 너무 잘해줘. 내일 만나, 다이어리야. 오케이. 뭐야? 쉿. 조용히. 여기선 쉿. 쉿. 야, 어! 뭐야? 인형이? 근데 인형이 눈깔 하나가 없어요. 수녀님이다. 괜찮으세요? 수녀님? 어! 아, 저분이 여기 담당 수녀님이구나. 그지? 오.
이거 뭐야? 자, 아버지께. 그쪽 상황은 어때요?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래요. 그 고아원에서는 가끔 그날들이 조금 슬퍼요. 마들렌 수녀님이 최근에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어서 우리가 모두 걱정하고 있어요. 학교에서 저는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만큼 재미있어요. 하지만 저는 종종 아빠를 생각하고 당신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몸 조심하세요. 알겠죠? 만나 뵙기를 고대하고 있어요. 루이. 어? 마들렌 수녀님? 헤이. 뭐야? 희번뜩하네? 헤이. 할아버지? 마들렌 할아버지? 저 뭐야?
Combien de jours se sont écoulés?
어? 뭐? 어푸 어푸. 계세요?
Qu'est-ce qui s'est passé ici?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gasps> 뭐야? 응? 어어! 끔찍해. 아, 여기서 나 빼고 장기 자랑을 하고 있었어? 이거 뭐야? 아, 사람 머리인데요? 아, 이거 좀. 아우, 쉣. 이건 그로테스크한 게 아니라 완전 slasher물이잖아, 이건. 어? 아, 열쇠가 있어야 돼요. 열쇠 어디 있으려나? 저기 있다.
Ah, peut-être qu'elles pourront me servir.
오, 좋아. 어? 어? 후레쉬 같은 거. 어? 마들렌? 오, 쉣.
Suis-je vraiment à l'orphelinat?
애야? 오케이, 오케이. 이 게임의 파악이 끝났어요. 이게 어떻게? 어? 아! 어. 뭐?
Oh mon Dieu! Qu'est-ce que c'était?
뭐야? 헉? 뭘까?
Y a quelqu'un?
얼굴에 피부를 벗겨놔 버렸는데? 마들렌 수녀님께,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겪고 있는 어두운 날에도 불구하고 잘 지내고 있길 바랍니다. 전쟁은 우리 주변에서 맹위를 떨치고 있고 매일 고통과 상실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더 나은 미래를 바라는 희망에 이끌려 인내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고대하며 매일 생각이 당신에게로 향합니다. 당신의 연민과 헌신에 의지하는 자신과 아이들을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사랑으로 피에르 르페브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잔인하게. 괴물? 애들은 또 안 죽인 것 같은데. 그죠? 어른만 죽은 것 같아요.
L'entrée est bloquée. Y a-t-il des survivants?
응? 뭐야, 이 사람이야? 지금? 여기 사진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이 사람 같은데? 아닌가? 응? 뭐야? 오! 1918년 10월 23일 고아원은 점점 상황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치료를 받으러 갔고 지금은 거의 없어요. 이곳은 너무 조용해서 조금 두렵습니다. 마들렌 수녀님은 요즘 아주 안 좋아 보여요. 얼굴이 창백하고 피곤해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녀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봅니다. 저는 그녀가 빨리 낫기를 바랍니다. 그녀는 우리의 유일한 보호자입니다. 지난밤 저는 이상한 약을 먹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저를 졸리게 했고 이상한 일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그림자들이 제 주변에서 춤을 추고 있었고 어둠 속에서 뭔가 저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어요. 끔찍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아주 어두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모든 것이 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내일 만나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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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귀엽다, 인형. 이거. 귀여워, 귀여워. 뭔가 이케아에서 팔 것 같은 인형인데? 어? 알버트? 어어, 씨! 얘가 죽인 걸까? 사람들을? 어? 어? 여기 뒤에 비밀 공간 있어요. 이거 뭐야? 1897? 뭐야? 애들을 실험하고 있는 건가? 뭐지? 어허. 역시 이런 장소가 있었구만. 애들 데려다가 뭐 마루타 같은 거 하고 있었나 보네. 그죠? 어. 뭐야. <gasps> 샴쌍둥이도 있고.
와. 하긴 옛날에 이제 고위층들이 여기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이제 뭐 실험 진행했겠죠. 이렇게. 와, 씨. 끔찍해. 아! 아이씨. 아이씨. 이거 왜? 괜찮니? 야? 공격하진 않네 그래도. 1918년 11월 11일 르노 박사님께. 고아원에서 수행된 실험은 비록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전쟁 절단 환자 치료에 있어 부인할 수 없는 발전을 가져왔고 그에 대해 우리는 당신에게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아, 약간 샴쌍둥이 그런 것들을 그 DNA 같은 거를 연구해가지고 전쟁 때 뭐 팔다리 절단되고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시술을 통해서 뭔가 다시 뭐 팔이 나게 한다든지 뭐 그런 거를 했나봐. 아이고, 죽어있는데?
Oh non!
누구야? 살아있어 근데 아직. 어? 헉? 전쟁이 끝나면서 우리는 당신의 기니피그에 대한 수술 의무의 종지부를 찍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대로 당신의 실험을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당신이 알버트와 같은 주제에 대해서는 완전히 제외될 것을 요청합니다. 이 정보의 비밀은 매우 중요합니다.
Armée française.
오! 아! 아! 왜 그래? 왜? 어! 내가 뭐 잘못했다고? 어! 뭐야? 어, 인형? 아, 니 거야? 어. 어.
오.